Nice. 어?
뭐야?
<laughs>
아, 씨, 이 축구 선수 맞나, 진짜. 씨.
왜, 왜 이러지?
올림픽 너무 감명 깊게 보셨네.
와, 이 뭐, 아니, 뭐, 백패스가 졌다고 나가네.
아이고, 터치. Sorry요.
까비.
Nice. Push 좋아요. 계속 몰아붙어요. 계속 몰아붙어요. Nice.
비명소리 리얼하네.
아,
아, 까비. 받고 들어갈걸.
조금 더 가까운 사람한테 믿고 짧은 패스 많이 밀어주죠, 우리.
네.
공 가지고 머뭇머뭇 하지 말고. 보이는 대로 바로바로 그냥 스루 패스 말고 짧은 패스로 좀 많이 밀어줄게요, 서로 서로.
네, S로 그냥 밀어보죠.
네. Nice. 좋다.
아우, 아, 왜 빠졌어?
<laughs>
아니, 왜 빠졌어, 거기서. 아, 되게 당황스럽네.
이걸 저기서. 예.
거기 빠지면 안 돼요, 바라님. 절대. 그때 수비할 거 아니잖아요. <laughs>
어, 이게 안 잘려.
아, 이게 안 잘리네.
찍었는데.
Nice.
Nice cut. 아, 좋아요. 이 포메이션 자체가 공 돌리기 되게 좋은 포메이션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처럼 계속 짧게 돌리면서 나오면 돼요. 돌리면서 패스. 보이는데 바로바로. 앞에. 네.
왜?
They've worked hard and played well to be in front here, but they now need to keep their focus as we approach half-time.
아, 왜 내가 자꾸, 형님, 저, 스- 나 스트라고.
<laughs>
이렇게 다시 한번. 요각 되게 애매하게
빨리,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빨리지 마. 오케이.
어, 까비.
아, 뒤통수 맞았다.
Nice. One two. 까비.
Nice 던트.
Nice, 잘 뺐고. 좋아요. 물러나주는 거.
음, 트렌치는 받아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짧게.
까비.
좋아요. 지금처럼 패스 횟수 계속 가져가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음흠흠흠, 음흠흠흠.
계속 주도하고 있고 패스 한 번에 가기보다는 한 번씩 주고받으면서 이제 원투 패스로 썰어 들어가는 걸로 가보죠.
언제나 공이 올 수 있다는 생각을 하세요.
네. 하면서 final third에서도 스루 패스 한 번, 한 번에 밀기보다는 한 번 받아주고 돌아서 뛰는 사람 보고 이렇게 해주죠.
그렇죠. 네. 이렇게 fake 주고 때리고 뭐 하면 되죠.
네.
한번 해보죠. 가능합니다. 지금 멤버면 충분히 가능한 플레이 때문에. 압박이에요. 슛. 아!
Nice.
<laughs> 이게 안 들어가네.
Nice push. 계속 push할게요. 커버해주고. Nice. 까비.
까비?
Nice. 좋아요, 아빠. 앞으로 던졌어요, 앞으로. 뺏겨도 앞으로.
까비?
Nice 컷.
Nice.
좋아요.
짧게 S로.
아, 아, 너무 아쉬운데.
까비. 까비, 까비.
어, nice 컷.
Nice. 좋아요, 수비. 까비.
신고.
<laughs>
좀 오랜만에 공 잡아서 지금 감, 감이 없네.
이거는 감긴 게 아닌가 싶은데.
이건 이제 가차 없네. <laughs>
아우, 느려졌어.
아이고, sorry요.
까비, 까비. 아, 일부러 속인 건데. Sorry요.
까비.
일부러 아래 주는 척하고 돌려서 뗄라 했는데. 죄송, 죄송. 드릴걸.
아, 백사 좋아요. 아이고.
아, 까비. 아, 진짜.
<laughs>
어, 왜 이렇게 많아? 자, 이거 아크, 아크 쪽으로 떨굴게요.
음흠. 내가 받아봄.
오, 됐다. 오! 와, 까비. 뒤, 뒤, nice.
Nice 패스.
보여주나? 보여주나? 오, 까비.
한 번 더.
어, 까비.
까비.
아, 각 열었다 생각했는데.
Complete control. He should have scored there. Well, these stats confirm how poor their finishing has been. Their general build-up play until that final shot has been excellent.
커버, 뒤 커버.
Should be out of sight.
Nice.
Nice.
Will they later regret it?
Nice. 바로. 까비.
까비.
충분한 항상 뒤 커버 생각해주세요. Nice 커버. 아, 커버 플레이 너무 좋았고. Nice. 좋고.
왕따 당했어.
까비.
컷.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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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고. 아니. <laughs> Nice.
요, 요게, 요게 좀 아쉬운 게. 해놓을게요. Nice.
아, 아. 날 좀 놔줘.
Well, he needs to show greater awareness there and hold on to the ball a fraction longer.
잘 뺐고. 잘 줬고. 좋고. 오. 까비.
아이고.
까비. 개인기 조심. 각만 잡으면 돼요.
응?
까비.
슛이었네요.
어, 뭐야.
와, 뭐 중간에 깠는데.
파울 아니야?
그러게요.
뒤, 뒤 커버. Nice.
아우, 저분 무서워. Nice.
가나? 가나? 보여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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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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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거 하려고 스탄 거 아닌데.
<laughs>
내가 이러려고 스탄 게 아닌데.
Oh my.
야, 야미.
음.
Nice 커버. 커버 너무 좋아요 지금 우리. 훨씬 안정적이에요.
네, 뒤에 그냥, 예, 수비 다 있네.
많이.
아주 좋네.
훨씬 안정적이에요. 이제 너무 좋아요.
음,
Nice.
어우.
왜 안 따라가죠?
측면 바로 까비. 센백분들 벌려주셔야 돼요. 벌려줘야 돼요. Nice.
아니, 뭐야.
까비.
아니, 선입력이 왜?
<laughs>
Well, it's been a decent performance from them. They've certainly played the more expansive football and had the better individuals. Can they now just see this through? Not long left.
Nice.
Nice.
네. 한 번 더. Second ball 끝까지 보고 갈게요. 쓰리톱 올라가고. Nice.
요청, 요청.
헐.
사이드. 이런.
까비.
Nice.
Nice. 원투.
Nice.
아, 왜 원터치.
까비 까비.
아이. 이번에 바로 줬어야 되는데.
Nice. Nice 수비.
뭐.
너무 안정적이고 좋아요. Nice. 아, 좋다. 측면. Nice. 어? 프레니가 저한테 왔어야죠.
어?
죄송합니다.
Nice. 저한테 왔으면 가는 공인데 아시잖아요. 혼나야 돼 이런 건.
예.
알면서 안 하면 혼나야 돼요. 알면서 안 하면.
한 줄이 미는 거 봐. <laughs> 나 진짜.
하하.
<laughs>
와,
어,
와.
진짜.
당했다.
저 머리 밀었으면 안 들어갔는데.
아니 투레님 또 넣고 끝났잖아요 그냥.
당해버렸네.
Well, here it is again. It's a corner with
게임 재밌게 하시네. 아, 저 오래, 저 오래 시켜주시려고 스트. 오케이?
알면서 저런 혼나야 돼요.
너무.
막게임은 연장 가야지.
그건 맞죠? <laughs> 주작이란 말 좀 자제해주세요. 그래서 재밌죠.
원래 이게 다들 공을 많이 만져야 재밌어서 저는 패스 많이 밀어주는 거 좋아해요. 공을 만져야 재밌죠, 안 그래요?
아,
갑자기.
아, 너무 아픈데?
아, 쏘리.
까비 까비.
그냥 좀 받아줘요.
네.
<laughs>
<laughs> Nice. 아, 뒷커버 너무 좋고.
뒤에 있어요? 다시 원터치. 까비.
Final third에서 원터치 네 번이면 골 나와요.
그죠? 원터치 안 하셨네요, 디발라님?
그러게요.
방금 안 나갔어요. 그냥 밀렸는데.
네. <laughs>
<laughs>
Nice.
에스비.
오, 오. Nice.
어, nice.
<laughs> 밀고.
너무 좋.
아, 일어나. 제발 일어나. <laughs>
아이, 뭐하니. Sorry요? 오케이, 뺏었다. 다시.
어, 나이스.
오케이.
바로 액션 바로 들어가죠.
역시 조심?
<laughs>
다이버 특성.
차세요, 차세요, 차세요.
깡총?
역시 조심.
그 스틸 줘야죠.
깡총?
When I'm with him on this one, no yellow card for me.
<laughs>
마무리가 제일 좋은 스틸 줘야지.
여기서 못 넣으면 갑분싼 거 알죠? 바로 신고 들어갑니다. Nice.
오.
히히.
<laughs>
오케이.
<laughs>
이거지. 이게 스트지.
어,
펠레스코.
방금 전 액션 좋았죠?
아, 그렇죠. 다이버 특성.
바로 그냥 다이빙 해버리죠.
에스에스.
Nice. Nice.
와, 저걸 막네.
어, 까비. 와, 저걸 막네. 나스 막혔다.
니어.
됐다.
왔다, 왔다.
Nice.
이거 어디?
아.
네.
이제 헤딩 안 하시네요. <laughs>
역시 케빈 듀란트.
뒤중계정.
Nice.
오케이.
아, lag 걸려. 아, lag 걸려.
됐다. 보여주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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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laughs>
Nice.
아, lag 걸려.
시작해야죠. 어, 해트트릭이다.
아.
트레이닝 기를 쓰고 패스 좋네. 욕 안 먹으려고. <laughs>
어떻게든 드리려고.
진짜 시계, 시계 등지고.
<laughs>
<laughs> 어떻게든 주려고.
아, 우리 패스 횟수 봐요. 장난 없죠? 이게, 이게 축구지. 이게 게임이지.
오, 기대골 오 점 삼에 오 득점?
음.
축구는 이렇게 해야죠.
음흠.
좋습니다. 마지막 게임 너무 재밌게 하네요.
그러게요. 이 맛에, 이 맛에 해야지.
어, 이게 예, 역전당할 일은 없겠죠.
아.
<laughs>
B팀 두 명 튕겼다는데요?
아, 아.
아하.
엘지 유저 두 명 동시에 튕겼다.
예, 진짜.
<laughs>
역시 엘지. 저처럼 에스케이 브로드밴드를 썼으면 안 튕겼을 텐데.
또
나이스.
나이스.
시작됐다.
오.
대갈타카 시작이다.
Well, as you can see, the hosts have controlled the possession and they've made good use of it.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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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They really have played
백태클 걸릴 것 같아.
나이스.
and they look like scoring more.
까비.
He landed really heavily on his shoulder there. You can see the discomfort he's in.
나이스.
나이스.
I think he'll carry on.
계속 공격해야 돼요, 우리. 까비.
까비.
끝까지 제대로 해야 돼요.
음.
한 골 더 넣어야 됩니다.
나이스. 아유, 이분 어디까지 가 있어? 없어, 아님?
까비.
아유, 진짜.
아니, 어.
<laughs>
어?
벌써 없사지.
He's got to be more patient there. He's got
어가 나옴, 지금.
나이스.
나이스. 예. <laughs> 등치 밀려서 그래, 등치. 오. 나이스. 받아주시나?
예.
와, 키바.
어림없지.
이 피지컬 뭐야?
아, 나이스. 오.
잘 참았다.
엄.
팀이었으면 그냥 무지성 슈팅인데 코너킥만 올려도 절반은 이길 것 같은데.
음흠. 오. 어우, 씨. <laughs> 뭐야, 뒤에서.
야, 저걸 머리 바꾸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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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오케이. 위에 배요? 쫙 빼요? 위에 쫙 빼요? 위에?
깝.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저분은 다 막, 어? 막으려고 패스 주는. 오케이.
수비 스탯 좀 쌓으시려고 그러시네.
그러니까, 에.
나이스.
살을 주고 뼈를 취한다.
오.
오유.
오케이.
와.
고생하셨습니다.
요.
야미.
야미네. 해트트릭.
아, 사기네. 아.
전 나가볼게요.
왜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해트트릭이라니.
아, 치치님 해트트릭 한번 해줘야죠.
저 옵사 트릭은 한번 해봄.
아, 옵사 트릭이네, 진짜.
저도 가보겠습니다.
저 해트트릭 했는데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세 골 다 옵사. 아, 좋았어요.
저도 여기까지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저기
네, 여기도 안 할 겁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